허성집 집사는 주보의 광고를 보는 순간 가슴이 뛰었다 그래요. 믿음의 선배들이 받은 고난과 믿음의 싸움, 고난의 물결 속에서도 담대하게 믿음을 지켜낸 용기를 가까이에서 느끼고 싶었다네요. 기역자 교회는 당시 유교 문화를 수용하면서 여성을 배려한 것임을 알게 되었어요. 스물세 명의 순교자가 발생한 두암교회에는 윤임래 집사의 아들 김용은 목사가 가해자를 용서해 주기를 탄원하고 그들이 살땅을 나누어 주었다는 십자가 사랑이 있었어요.
하늘의 부름을 받은 그대 아름다운 스물세 분, 구름도 바람도 가고 강산이 수없이 흘러간다 해도 별이여 사랑이여.
복음의 종을 울립니다. 이 종소리에 잠들은 영혼들이 깨어나기를.
성찬을 받으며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시겠습니까? 질문도 함께 받습니다. 주저하며 머뭇거리는 자신을 부끄럽게 느끼면서도 우리 모두가 아멘합니다. 일흔일곱 명의 순교자를 낸 영광 염산교회인데요. 진용선 집사는 여기서 전율을 느꼈다고 해요.
문준경 전도사 기념관에 도착하여 찬양을 하고 나눔을 가졌어요.
불꽃 하나가 큰 불을 일으키
문준경 전도사가 기도한 장소로 올라갑니다.
주여, 주여, 굽어 살피시고 들고 와 주시옵소서. 연약한 백성들의 신음소리가 저의 오장육부를 다 파헤치는 것만 같습니다.
사랑이 같이 한번
장숙혜 권사의 짱뚱어 소고가 궁금하시면 소감문 책자를 보세요.
모두에게 전하고 싶으리 기도다나며 새들은 지저귀고
기도해 주시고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은 뛰어.